이러면 첫 템으로 얼방만 가고 호호호호호 바로 가갑이나 올리자. AP가 좀 빡세죠 이번 판. 만약에 AP가 별로 없으면은 그 불사르기를 AP템 대신에 그 태불방으로 갈 텐데, 근데 레넥 보고 얼심 가기도 그런데 이거 그냥 연운템 갑시다.
혹한은 자비가 없어.
이거는 얘가 뭐 평타가 그래봤자 그 W 그거밖에 없어서 연운에 덤불조끼 먼저 올리고 점화석을 하나 갈게요. 초반에 스킬 가속 10이 좀 많이 필요해요. 지금 보면은 W가 5렙 찍었을 때 쿨 타임이 5초죠. 근데 여기 쿨감이 10만 붙어도 5초보다 짧아지기 때문에 W만으로도 2stack을 쌓을 수가 있게 돼요.
당연한 절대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요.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프리스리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아이고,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넥이 더블 킬 먹었네. 아이고, 초반에 트페를 못 잡은 게 너무 아쉽다. 이번 판 쿨감신 한번 가볼게요. 왜냐면은 지금 쿨감을 챙기려면은 억지로 점화석을 올려야 돼가지고 조금 그게 마음에 걸리긴 했었는데
고분고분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이 굉장히 싸움이 많이 일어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프렐요드 같으면
제압되었습니다.
궁 쓸 생각으로 너무 안 이랬다.
가갑부터 올리고 저는 바로 이거 올릴게요. 공허한 광휘. 상대 AP도 많고 또 여기에 불사르기 효과도 있어서. 자크가 어디 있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궁도 없는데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laughs> 좀 레넥톤이 잘하는 친구는 아닌 것 같긴 해. 이거 중간에 하나씩 내가 빼먹어도 돼요? 이게 왜냐면은 5개랑 6개를 먹어야 효과가 훨씬 좋고 그런데 만약에 리신 3개 내가 3개 이렇게 먹어버리면 효과가 그래도 발동이 같은 팀에서만 먹어도 되나? 같은 팀에서 먹어도 되겠죠? 그게 팀인데. 뭔가 여기도 동선이 짧아졌다. 아, 여기 확실히 짧았다. 이거 괜찮은데? 요거 밀고 일로 빠지기가 훨씬 편해졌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다행이다. 배치가 아니라. 어? 나 뭐가 나와 몸에서. 오우, 제압킬 맛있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서로 약속되지 않은 플레이였는데 재밌네. 레넥톤, 어이, 뭐야? <laughs> 얘 왜 나랑 킬이 똑같아? 나 좀 자신감 좀 붙었겠는데? 어, 뭐야? 어이씨, 개꿀인데? <laughs> 이게 적을 처치하면 또 주변에 추가 피해가 있어서 어우, 상당히 라인 클리어 미쳤는데 이거? 이거 태블방 왜 가? 어우, <laughs> 이거 무조건 너프다.
고분고분할 거라.
야야야야야, 너무 아프잖아.
적 더블 킬.
야, 이거 미쳤다. 나 이거 저 미안한데 상대가 all AD여도 저 이거 하나는 갈게요. <laughs> 공허한 광휘는 야, 이거 뽕맛 못 끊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미포 권총 쏘는 게 아닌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가자.
학살 중입니다.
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오케이. 한번 타봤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부딪히는 건 솔직히 개억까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어? <laughs> 얘네도 한번 거하게 던져주네. 어우, 시원시원해 아주 그냥. 어우. <laughs> 괜찮. 너무 좋은데?
포탑을
폭죽놀이 여의도 왜 가요, 여러분? 응? 방구석에서 불꽃축제 즐길 수 있는데? 살려주자. 이 정도 했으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요거 확인 못한 건 좀 아쉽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다 챙겨.
패배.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이 세주아니 느낌. 티모는 역시나 시즌이 끝나도 개지랄 개판 나있고, 뭐 이 정도면 아주 준수하죠. 괜찮네. 아우, 공허한 광휘. 너 좀 진국이다.